두 번은 없다 팀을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자, 소개해드립니다. 오지호님, 박세완님, 예지원님, 곽동연님, 네, 들어오시고, 네, 필두로 저희가 가운데로 모십니다. 낙원여인숙의 5호실 투숙객부터 6호실 투숙객, 4호실, 호텔 경영본부장까지 총 출동하셨습니다. 가운데로 좀 밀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렇죠. 네, 왼쪽부터 시선 처리 가겠습니다. 왼쪽, 가운데, 오른쪽으로 갑니다. 자, 왼쪽으로. 11월 2일부터 시작된 드라마입니다. 아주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가운데 한 번 더 가시고요. 다양한 포즈, 뭐 하트, 팬들을 위한 뭐 시그니처 포즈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자, 오른쪽 가겠습니다. 네, 네, 오른쪽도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네, 네, 그렇게 할게요. 네, 가운데 한 번 더, 예, 가운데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네. 오른쪽 한 번 더 갑니다. 네, 대각선으로 이렇게 기자님들 주문이 많다는 거, 관심이 많다는 것을 <laughs> 의미하는 거니까 부위도 좋고요. 네. 자, 왼쪽도 한 번 더 봐달라고. 아, 오늘 뭐 주문이 많습니다. 예. 자, 본부장님 만나봅니다. 네, 본부장님 어제인가요? 며칠 전에 방송을 통해서 박세완님, 금박하님에게 사랑 고백하셨습니다.
예.
좋아한다고.
예, 맞습니다.
그때 지난주 제가 알기로는 시청률이 11%를 찍었습니다.
네. 아, 예.
아, 고공을 향지를 향한 어떤 탄력을 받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에 수포가 저희가 또 궁금합니다.
예. 스포 예고편이요.
예고편처럼 저희가 미리 알아야지 뭐 또 관심을 갖고 지켜볼 것 같아서.
아, 예. 아, 이제 혜준이의 진심을 박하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처할지가 가장 관전 포인트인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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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그 외에도 뭐 현재 뭐 선배님들이나 인숙 그리고 인숙 선배님, 풍기 선배님이나 뭐 왕삼 선배님과 은지 역할의 예지원 선배님 이렇게 굉장히 많은 관계들이 얽히고 설켜서 막 이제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예, 거기까지.
아, 거기까지. 네. 거기까지.
예.
박세완님.
네.
네. 아, 예. 금박하 역으로 4, 5실 또 책임지고 있는데요. 고백을 받으셨습니다. 뭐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건지 아니면 오늘 프로그램에 대한 뭐 전반적인 얘기 어떤 얘기도 괜찮습니다. 네.
일단 몇 번 튕겨 보려고요.
<laughs> 네, 그렇군요.
네.
역시 네.
네, 한 번에 이렇게 하면 좀 그러니까 몇 번 튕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우리 예지원님 만나봅니다. 언제 봐도 동안 미모이고 역할 속에서 약간 푼수 느낌이 나는 골프 <laughs> 캐디 역할이신데요.
네네.
오늘은 전혀 예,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. 연기력이 너무 돋보이는데요. 뭐 팀의 케미를 한번 또 자랑 한번 해주시죠. 이 팀만이 갖고 있는 역대급 케미.
<laughs> 지금 가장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은지가 누구랑 결혼하느냐.
<laughs> 네, 네, 네.
<laughs> 아, 누구랑 할 것 같아요, 풍기 씨.
<laughs> 뺏기고 싶으세요? <laughs> 제가 소중하지 않으세요?
소중합니다.
<laughs> 소중하대요.
그대로 예, 지금 연기하고 계시는 거죠.
<laughs>
아주 예, 정말 너무 자연스러운데요.
아니, 정말 재밌어요.
정말 재밌습니다.
예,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할 때도 진짜 많이 보호받고 또 많이 배우고 있고요.
예. 네.
이렇게 후배님들과 할 때도 정말 이제 생기가 넘친다고 해야 되나? 아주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정말 올 연말에 충전하고 힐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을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오지호님 만나봅니다.
감사합니다.
뭐, 예, 빛나는 외모시고, 차은우 씨 못지않은 외모신데요.
네.
오늘 뭐 기대하는 뭐 프로그램 뭐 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예, 이 안에서 뭐 다른 반전이 있을 수 있을 만한 기대하는 뭐 상이 있으신지.
네. 기대하는 상은 뭐 많긴 하지만 일단 저희 두 배우들이 상 받았으면 좋겠고요.
네네.
그 노고하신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선생님들이 오늘 못 오셨어요.
<laughs> 맞아요.
오셨으면 받았을 텐데 예, 좀 안타깝습니다.
네.
네.
아, 그렇군요. 앞으로 멋진 케미로 또 많은 더 사랑받는 드라마 팀이 되기를 저희가 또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마이크 네. 왼쪽으로 저희가 안내하겠습니다. 네.